안녕하세요, 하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이제 짜잔, 르솝에 왔습니다. 르솝. 어, 원래 르솝이 저랑 차홍에서 같이 일하시던 원장님께서 칠 년 전에 오픈하신 샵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원장님.
안녕하세요. 르솝을 운영하고 있는 관호 원장입니다.
<laughs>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저희의 관계는 차홍에서 몇 년 같이 일했죠, 원장님? 원장님 몇 년 있었죠, 차홍에서?
어, 사 년?
사 년? 그럼 사 년 정도 같이 일을 한 거죠. 원래는 제가 옛날에 동네 미용실이라는 컨텐츠를 촬영했었는데 그거를 멈추고 계획했던 게 나랑 같이 이제 우리 하움이랑 협업해서 같이 같이 이제 샵을 이제 키워나가고 할 수 있는 컨텐츠 좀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르솝이라는 칠 년 넘은 이제 샵이랑 저희 하움이랑 협업을 해서 또 같이 뭔가를 하게 됐습니다.
년 넘었어요. 저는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싶어서 어, 디자이너 생활까지 여기를 이 샵이라는 곳을 좀 정리를 하고 어, 디자이너 생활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서 <laughs> 우리 능력 있는 그 하능 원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너 여기 인수하면 안 되겠냐 어, 얘기할 정도로 어, 좀 쉽지가 않았었던 그런 상황이어서 밤에 이제 문자를 하고 전화를 했는데 어, 자기도 고민해보고 좋은 방향이 있다라 해서
네. 맞아, 맞아. <laughs> 네. <laughs> 아, 어쨌든 지금 이제 제가 인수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어쨌든 같이 이제 인수보다는 저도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원장님한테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하면서 진행을 할게요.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칠 년간 내 브랜드를 해왔는데 내려놓는다는 건 솔직히 정말 큰 결심이잖아요.
사람에 대한 상처가 솔직히 조금 제일 많았었었고, 어, 저희 칠 년 동안 그 살롱에서 잘 성장해서 뭐 손에 꼽힐 정도로 이제 많이 이렇게 잘 성장한 친구들이 있는데, 잘 성장을 하는 거는 좋은데 이제 그거가 운영하시거나 이런 원장들이 본인의 일을 안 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맞아,
저도 이제 처음에 오픈할 때 아무도 없어도 다 나가도 밑에서 같이 일하는 주니어만 있다라 하면 괜찮겠다 할 정도로 이제 오픈할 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운영이나 뭐 이제 제 개인적인 디자이너 생활을 하면서 소홀히 했기 때문에 매출적인 부분도 디자이너한테 의존을 하기 시작을 음.
맞아. 그렇죠. 원장은 운영하면서 마케팅하고 관리하면서 이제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게 어려, 어려워요, 정말.
네, 쉽지, 예, 예.
그래서 이제 대표들은 점점 일이 이게 내가 놓는, 놓고 싶어 놓는 게 아니라 힘드니까 놓을 수밖에 없고 줄어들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 밑으로 이제 당연히 원장님 고객님들 계시고, 네, 그런 게 이제 밑으로 흘러가고 그냥 그 디자인이 잘 돼서 그게 여기서 커서 이제 그 매출이 올라와서 운영이 돼야 되는데, 그게 근데 옛날에는 사실 좀 의리가 있었잖아요.
노, 네. 네.
솔직히 이렇게 하면 좀 꼰대 같지만 옛날에는 저도 사실 창업에서 나오기 전에는 매출을 이제 많이 할 때 선뜻 아 나가야겠다는 말을 못했어요.
<laughs>
왜냐면 이게 잘 키워줬으니까 나를 뭔가 매출을 해줘야 되고 아 나도 이제 도움을 줘야 되니까 그런 의리가 이제 있어야 되는데 이제 지금 나간 애들이 문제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제 점점 개인화되면서 원래는 샵 브랜딩이 이제 개인 브랜딩이 되면서 이제 점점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생각이 바뀌, 바뀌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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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그러면서 열심히 키워놨는데 나가고, 그럼 또 다시 들어서 또 키움 나가고, 일반 사람들이 이걸 들으면은 뭐가 문제야 생각할 수 있지만 키우는 동안에 드는 비용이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
그치.
그래서 잘 됐을 때 아 얘가 이제 여기서 매출을 해주면서 그동안에 들었던 비용들이 이제 충당이 돼야 되는데 또 그게 안 되고, 이게 사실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죠.
음, 음, 음,
사실은 그거를 나가게 만든 저희 대표들의 잘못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 그거를 사실 부정하고 싶진 않아요.
그치. 어,
아 이렇게 운영하니까 이런 게 힘들어지고 이렇구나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우리 샵에서 주니어 생활을 하고 입봉을 하면 육 개월 정도는 내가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지원을 해주는데 막상 이제 육 개월 안에 자리 잡는 친구도 있지만 못 잡는 친구들이 많으면 지방에서 이렇게 올라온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뭔가 세적인 부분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힘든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지원을 또 안 해줄 수 없는 상황이고, 그런 금전적인 부분이 그런 부분이라던가 처음 오픈할 때부터 정말로 그 오픈 멤버들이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쉽게 이렇게 나는 왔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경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끝고 맺음이 이제 확실하지 않다 보니까 그게 이어졌었던 게 인플루언서들이라던가 뭐 좀 살롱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고 대외적으로 영향력을 좀 끼칠 수 있는 친구가 없는 이런 상황이 딱 돼 보니까 이게 이제 르솝의 현실이 됐고, 그게 이제 금전적으로 압박이 좀 오기도 하고, 뭐 진짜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막, 어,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내려놔야 되나 뭐 약간 벼랑 끝에 좀 서보니까 <laughs> 어, 지금은 처자식도 있고 뭔가가 어, 정신이 바짝 드는 그런 좀 시점이.
음, 지원해야 돼. 그쵸. 못 잡는 애들도 있죠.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맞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가장 큰 문제, 그쵸. 맞아. 아, 그쵸. 그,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할 수밖에 없, 없어지는 거죠. 아, 예. 사실 저도 이렇게 연락 주셨잖아요. 연락 주셨을 때 처음에는 인수해달라고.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 너 인수 안 할래? 이렇게 사실 어 인수 뭐 할 수 있죠? 뭐 좀 좋았는데 인수를 해도 저는 이제 르솝이라는 이 브랜드가 없어지는 게 사실 아쉽고, 그리고 어쨌든 원장님도 제가 알잖아요.
음,
내 브랜드를 이제 내려놓는다 했을 때 어떠한 마음일까 생각해보면서 이거는 저도 제가 하려는 사업 중에 이제 하나긴 했거든요.
음,
그냥 어떻게 갈 거냐면 그때 말한 것처럼 르솝 밑에 by HAUM 이렇게 해서 하움이라는 브랜드랑 같이 협업하는 어, 브랜드다 라는 그런 방향성을 갈 거고, 이 르솝에 안 되고 있는 부분들 이게 이제 마케팅.
바이 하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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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마케팅이 개인 디자이너 마케팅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뭐 르솝이라는 샵의 마케팅이 돼야 되고, 당연히 원장님도 원장님의 브랜딩이 돼야 되고, 그렇다고 제가 해줄 수는 없는 거고 방향성을 자, 잡아주고 제가 지금까지 마케팅 해온 방법들을 이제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사람이 안 구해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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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사람이. 음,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하움은 그래도 사람이 잘 구해지니까 그 사람 구해주고 이렇게 이제 같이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도 좀 도와드리고, 어떻게 이제 원장님께서 해주셔야 되는지 조금 여기서 얘기를 조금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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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원장이 제일 빨리 출근하는 게 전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어, 어, 어.
가장 중요하다. 아침에 와서 커트 하나나 이런 거를 찍으셔야 돼요.
음, 음,
다른 팀에 물어보면 시간이 없대요. 정말 시간이 없을 수 있지만 다 안타까워요.
음. 핑계, 어, 핑계.
왜냐면 잠을 좀 더 한두 시간 더 자면 되는 거고, 솔직히 사람이 스물네 시간 살면은 뭐 일곱 시간 잔다고 생각해보면은 나머지 남는 그 열일곱 시간을 어떻게 쓰냐인데, 더 아침에, 저는 아침에 찍어야 된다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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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녁에 찍으려면은 변동사항이 너무 많아.
음,
어, 무조건 하루에 가발 하나 커트해서 영상 올려주시는 거는 완벽하게 올리려면 안 돼요.
음,
그냥 해서 올려, 올리고 해서 올리고 해서 올리고, 그렇게 이제 일 년, 이 년, 삼 년 되다 보면은 퀄리티 올라가는 거니까.
음,
사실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좀 더 손해본다는 마음으로 고객님께 더 투자를 해야 된다.
음, 음, 음,
처음에는 우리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어쨌든 고객님들이 우리가 뭔가 챙겨주면 알잖아요.
음,
아, 여기는 그래도 뭔가 챙겨주려고 하는구나.
음, 음, 음.
그러면은 디자이너 보고 와서도 이 샵이 좋아서 이 샵에 더 오게 되거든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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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음료랑 그 다과 서비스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고, 고객님들이 그 위생적으로 불편하지 않게 그러한 일회용품 많이 써주는 것도, 그렇다고 막 과하게 쓰면은 절대 안 되니까 환경적인 부분에서 그 사용해주시면 좋고, 초반에 좀 힘드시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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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음, 음,
몸도 힘드실 거고. 지금 이 영상을 어 저희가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도 사실상 이제 저는 여기서 멈출 게 아니라 아마 앞으로도 미용실이 망하는 곳이 너무 많잖아요. 지금 사실 문 닫는 곳도 너무 많고, 지금 당장은 지원을 받진 않겠지만 이렇게 하실 미용 대표 원장님들을 저는 지원을 받을 거예요.
아, 어, 음,
지원을 받아서 더 이렇게 저는 by 하움이라는 그런 이 하움이라는 그 로고를 좀 다른 샵에 이렇게 운영이 될 수 있게 같이 도와드리면서 주고 도와드리고 뭐 그렇게 할 거니까 저도 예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열심히 해보고 같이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혹시라도 같이 뭉쳐주실 미용 제품 판매 제품 업체들, 회사분들 도와주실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어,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힘들 때 도와주신다면 저도 열심히 홍보해서 더 도와드리겠습니다.